엄청난족발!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와, 지금 금요일에 사람이 너무 많아요. 깜짝 놀랐어요.
너무 너무 감사하게도 <laughs> 손님들이 많이 와주셔가지고
아, 원래 항상 이렇게 많나요?
뭐 금요일 날은 항상 무조건 웨이팅 서고요. 그다음에 뭐 다른 요일도 거의 매일매일 만석을 채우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점심 때랑 저녁 때는 메뉴가 좀 다르게 구성이 돼요.
저희가 메인 주력 메뉴가 이제 족발하고 보쌈이다 보니까 이제 점심 때도 족발하고 보쌈 메뉴는 그대로 있고, 이제 점심 같은 경우는 조금 더 호불호 안 갈리는 메뉴를 저희가 따로 만들어야겠다 생각해서 뭐 제육정식이라든지 뭐 갈비탕이라든지 이런 거 따로 만들어가지고 점심에만 좀 특선으로 저희가 지금 운영을 하고 있어요.
대표님 뭐 어떤 메뉴가 있는지 어떻게 일하시는지 좀 간단히 소개해 주세요.
점심 같은 경우는 이제 뭐 황태해장국, 우거지 갈비탕, 그다음에 막국수 있고, 그다음에 보쌈 정식, 그다음에 불족발 정식, 그다음에 제육 정식 이렇게 있고요. 저녁에는 이제 뭐 마늘족발, 불족발, 마늘 보쌈, 보쌈, 그다음에 뭐 족발. 그다음에 저희 같은 경우는 사이드로 이제 보리새우 부추전도 있고, 그다음에 뭐 전이, 이런 전이랑 막국수, 주먹밥 이런 게 세트로 저희는 다 같이 나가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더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요. 메인 메뉴 시키시면 막국수를 저희는 기본으로 제공해 주는 게 컨셉이기 때문에 족발을 이제 오전에 삶고요. 그다음에 삶고 여기서 꺼내서 이제 여기서는 이제 족 썰고 이제 족발 나오는 공간이고, 그다음에 저쪽 공간이 이제 나머지 불족이나 사이드 메뉴들 이제 뺄 때 저쪽에서 이제 조리하고 요리하는 공간이거든요. 네네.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족발을 무조건 당일날 삶아서 당일날 다 소진하는 게 원칙이어가지고 재고 절대 없이 무조건 당일날 빼야 돼서 일단 1차분을 오전에 삶고, 그다음에 족이 모자르면은 잠깐 멈추고 손님 안 받더라도 2차를 다시 삶아요. 그렇게 해가지고 운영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뭐 오늘 같은 날 족발은 얼마나 좀 삶으시나요?
보통 뭐 한 3, 40개 이상 삶는 편이고, 오늘 같은 경우도 아까 손님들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중간에 잠깐 잠그고 다시 삶아갖고 지금 다시 이제 영업하고 있는 상태인 거예요.
지금 다 매출이 떨어져서 좀 힘든데 여기만 좀 잘 되네요.
네.
노력한 만큼 <laughs> 뭐가 오는 건지 아니면 운이 좋은 건지 너무 감사하게 진짜 열심히 한 만큼 운이 따라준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다행히도 매일매일 이렇게 가득가득 차고 배달도 잘 나가고 해서 저희는 뭐 크게 매출이 떨어지거나 뭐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지금 엄청난 족발만의 뭐 족발 뭐 삶는 방식이나 아니면 뭐 소스 이런 게 좀 그런 게 특이한
저희 같은 경우는 일단 족발 육수 같은 경우는 저희가 아예 이제 수십 가지 한방 재료나 약초 이런 거 다 넣고 직접 매일매일 삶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냥 뭐 공장에서 이제 뽑아 나오는 그런 다른 집들보다는 확실하게 다르고요. 그다음에 이제 족발 자체도 이제 국내산 A급 사용하다 보니까 저희 수입산 안 쓰고 국내산만 쓰다 보니까 그런 데서 좀 차별화가 있는 것 같아요.
뭐 수입산 말고 국내산 쓰면은 마진율 같은 게 좀 괜찮아요.
수입산이 무작정 또 싼 건 아니거든요. 수입산이 무작정 싼 건 아니고 이제 요즘은 수입산도 가격이 거의 뭐 국내산이랑 크게 다르진 않아요. 근데 이제 여름철이나 이럴 때 이제 족값이 올라가요. 그리고 겨울철에 다시 떨어지고 이런 사이클이 반복이 되는데 그럴 때 이제 안정적으로 가는 뭐 편이긴 해요, 수입산이. 근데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국내산을 사용하는 게 이제 손님분들도 좀 믿음이 가시고 하다 보니까 여름철에 조금 마진율 떨어지더라도 저희는 무조건 일단 그걸 원칙으로 하고 있어요.
소스를 듣기로는 약간 특별한 레시피가 있다고 들었는데
네, 저희 같은 경우는 보통 제 주변에도 이제 다른 족발집 하시는 분들 보면은 일반 소스를 이제 시판하는 소스를 받아가지고 거기다 좀 첨가만 해서 이제 나가는 데가 많거든요. 저희 같은 경우는 막국수 소스, 뭐 불족 소스, 마늘 소스부터 해서 나가는 국물류, 그다음에 김치 소스 다대기까지 저희가 다 직접 만들어요. 그래서 저희가 하나하나 아예 제로 베이스에서부터 다 만드는 거기 때문에 정성도 전혀 남다르고, 그러니까 확실히 더 힘들긴 한데 힘든 만큼 손님들이 이제 뭐 반찬이나 소스에 대해서 너무 만족을 많이 해주시니까 그런 부분에서 확실하게 차별화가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저기 장사 잘 되는 거 보니까 제가 하고 싶은데 저도 그럼 똑같이 이런 소스나 받을 수 있나요?
<laughs> 그러니까 이런 소스는 만약에 이제 가맹점 점주님들이 저희처럼 이렇게 직접 만들어서 하라고 그러면 절대 못 하실 거예요. 이거는 정말 엄청나게 노동이 많이 들어가는 거고, 저희는 저희가 본점이고 또 저희가 이제 여러 가지를 한번 해보고 싶어서 다 저희가 한번 잡아 놓은 건데, 저희가 만든 이 레시피들을 저희가 다 이제 직접 이제 제공을 해드릴 거예요. 그럼 점주님들 같은 경우는 좀 편하게 그냥 이렇게 팩으로 받아서 뜯어서 바로 사용해도 저희가 사용하는 이제 잡아놓은 레시피 맛이 그대로 나올 수 있게끔 저희가 다 준비해 드릴 거기 때문에 그 부분은 되게 편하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조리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럼 족발을 여기서 뽑아서?
오리지널 족발 같은 경우는 이제 이쪽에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여기서 이제 족이 나와요.
네.
그럼 족발이 예를 들어 한 번에 뭐 20개를 삶았다 그러면 20개를 이제 여기에 이제 보관을 해요. 온장고나 이제 이런 아이스박스에 보관을 하고, 오리지널 족발 주문이 들어왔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발골을 하고 썰은 다음에 바로 나가고요. 마늘 같은 경우는 이제 마늘 족발 같은 경우는 여기서 저희가 이런 접시에 이제 족발을 썰고 여기다 플레이팅을 해요. 여기다 플레이팅 해줘가지고 이쪽으로 보내주면 이쪽에서 이제 마늘 소스를 저희가 플레이팅해서 나가는 그런 시스템이고, 보쌈도 마찬가지고요. 불족발 같은 경우는 저희가 당일날 이제 불족분을 따로 삶아요. 그렇게 해가지고 족발을 이제 불족 그 크기에 맞게끔 저희가 다 이제 자르거든요. 이것도 당일날 저희가 삶아서 불족 뺄 것만 따로 이렇게 보관을 해요. 그래서 이제 압력밥솥 같은 데다가 이렇게 좀 따뜻하게 보관해 놓고, 불족이 주문이 되게 생각보다 많이 들어와요. 불족발 같은 경우는 저희가 여기서 이제 소스를 좀 칠해주고, 그다음에 여기 석쇠에 옮겨서 이제 아예 이제 이렇게 직화로 굽다 보니까 불향이 되게 잘 나요. 그래서 손님분들이 이제 물어보세요. 왜 어떻게 불향이 이렇게 많이 나고 맛있게 맵냐고 물어보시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아래서 이제 불이 쏴주고 직화로 굽다 보니까 저희가 만든 소스랑 더불어 가지고 이제 그렇게 맛이 나고, 실제로 이렇게 직화로 안 하는 그런 족발 브랜드도 되게 많거든요. 그런 데에서는 절대 이렇게 맛 못 낼 거예요.
들어보니까 엄청 연구를 많이 하신 것 같은데 어느 정도 몇 년을 연구하신 거예요?
저희 같은 경우는 원래 이제 부모님이 되게 오래 이제 요식업을 많이 하셨고, 제가 태어날 때부터 계속 이제 요식업에 계셨다 보니까 저도 어렸을 때부터 자연스럽게 이제 듣고 뭐 보고 이렇게 자라다 보니까 되게 자연스럽게 <laughs> 배우고 들었던 것 같아요. 그런 와중에 이제 또 족발을 하시고 계셨고, 제가 그런 거를 좀 물려받아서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공부하다 보니까 조금씩 알게 된 것 같아요.
대표님 원래 뭐 하시던 게 있으세요?
네. 저 같은 경우는 여기 지금 본점 오픈하기 전에는 거의 한 10년 넘게 계속 이제 노래만 했었거든요. 이제 학교도 대학교도 실용음악과로 나오고 계속 노래하다가 이제 이쪽으로 넘어오게 된.
그럼 예전에 그 노래했을 때랑 지금이랑 좀 수익 차이가 어느 정도 나나요? 몇 배 차이 날까요?
비교가 안 되죠. <laughs> 그거는 비교 자체가 안 되는, 예. 거의 몇 배일까요? 거의 최소한 그래도 한 7, 8배 이상 차이 나지 않을까요?
족발 같은 경우에는 한 1억 2천 원 정도 매출 나오면은 순수익은 얼마 정도 가져가시나요?
보통 이제 저희 본점 기준으로는 30%에서 35%까지 나오고요. 그다음에 뭐 아마 그리고 다른 뭐 브랜드들보다는 저희가 조금 더 나올 거예요.
손님들은 연령층이 좀 어때요?
저희가 손님층이 진짜 다양하거든요. 뭐 고등학생분들 교복 입고 와서 드시는 경우도 꽤 많고, 그다음에 뭐 60, 70대 분들이 모임으로 오시는 경우는 진짜 너무 많고요. 그다음에 뭐 지금 보이시는 대로 여성분들끼리 오시는 경우도 많고, 그래서 뭐 남녀노소 나이 불문하고 유행을 안 타는 아이템이다 보니까 그런 데서 족발이 제일 큰 뭔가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주류 매출도 꽤나 있을 것 같아요.
주류 매출, 아무래도 이제 주류가 마진이 많이들 남는다고 생각하셔가지고 주류 매출에 관심도 당연히 많으실 것 같아요. 근데 그런 점에서도 족발이 되게 장점이 있다고 생각하는 게, 일단은 이게 식사보다는 사실 술안주 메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오면은 술이 그냥 따라가는 세트 느낌으로 따라가기 때문에 객단가가 홀에서 드시면 자연스럽게 무조건 올라가요. 그래서 홀에서 드시게 되면은 최소한 뭐 메인 메뉴 하나 시키시고 술 드시고 하면 못해도 한 7만 원, 9만 원 사이 나오고요. 그러다 보니까 객단가가 좋으니까 테이블 수가 좀 적은 매장에서 하셔도 충분히 매출 높게 올리시고 많이 가져가실 수 있는 구조로 만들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가맹점들이 생기면은 받을 수 있는 혜택이 좀 있나요, 이제?
네. 일단 저희도 처음에 시작할 때 창업 비용이 그렇게 넉넉치가 않았기 때문에 가맹점주분들도 똑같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뭐 가맹비라든지 교육비라든지 타 브랜드는 제가 알기로 뭐 굉장히 많이 받고 있는 걸로 아는데, 가맹비, 뭐 교육비, 뭐 보증금 뭐 이런 거 일단 저희는 일체 안 받을 생각이고요. 그래서 그런 것만 받지 않아도 거의 뭐 한 2천만 원 가까이 뭐 아끼고 갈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런 거 뭐 일단은 저희가 다 받지 않고 면제를 해드릴 생각이에요. 저희는 가맹비 아예 전액 면제고요. 그 다음에 교육비도 면제고요. 그다음에 물류 보증금도 면제입니다. 저희는 뭐 다른 데서 받는 뭐 가맹비, 교육비, 보증금, 뭐 로열티까지 저희는 이 네 가지 다 전액 다 면제해 드릴 거고요. 그냥 딱 좀 다른 브랜드들보다 이제 점주님들이 좀 더 저렴하게 창업의 허들을 조금 접근하기 편하도록 저희는 다 면제로 가기로 했어요.
그렇게 싸게 좀 창업을 시켜주는 이유가 뭔지 알 수 있어요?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저희도 일단 넉넉하게 시작하지 않았다 보니까 뭐 점주님들도 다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 처음부터 너무 이게 돈만 보고 쫓아가는 것보다는 점주님들하고 상생하면서 같이 저희가 이렇게 커가는 방향이 저는 무조건 좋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저희는 일단은 받지 않기로, 전액 다 면제하기로 결정했어요.
몇 호점까지 생각?
<laughs> 아직 뭐 구체적인 생각은 안 해봤는데 일단 앞으로 크게 마음이 변하지 않는 한 일단은 면제를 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점주를 좀 돈보다는 좀 가족으로 생각하신다는 거죠.
네네. 저희 브랜드가 타 브랜드에 비해서 경쟁력도 있고 분명히 장점이 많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좀 뭐 그런 타 브랜드를 비하하는 건 아니지만 그런 브랜드보다는 저희 브랜드를 이제 믿고 해주시면 점주님들도 더 많이 좀 사실 돈 벌려고 하시는 거니까 더 많이 남길 수 있는 구조로 가실 수 있지 않을까.
인테리어 같은 부분은 어떻게 진행하실 생각이세요?
일단 업종 변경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아서 저희가 이제 조금 원하는 어느 정도 벽이나 천장의 색깔만 좀 톤만 맞춰주시면 그거 말고는 어느 정도는 뭐 자체적으로 저렴하게 하셔도 무방할 것 같아요.
업종 변경을 해서 족발을 했을 때 돈을 좀 벌 수 있을까요?
업종 변경을 하시는 이유 자체가 제 생각에는 지금 하시는 업종 자체가 크게 매력적이지 않은 아이템이라서 변경을 하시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변경하시면 충분히 좋은 결과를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하시는 게 마음에 안 들어서 바꾸시는 거기 때문에 저희 뭐 엄청난 족발을 선택하시면 분명히 지금 하시는 업종보다는 더 좋은 결과가 나올 거라 생각해요.
지방에 있는 가맹 점주분들은 어떻게 케어하시나요?
지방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저희가 따로 주방에서 교육을 실시해 줄 주방 매니저가 따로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서울권이나 수도권은 뭐 저희 직원이나 제가 직접 가도 되는데 뭐 지방권이라고 하면은 저희 이제 매니저가 직접 내려가서 뭐 일주일이든 3일이든 점주님들이 오픈하고 자리 잡으실 때까지는 꾸준히 케어해 드릴 생각이에요.
엄청난 족발에서 가장 자신 있는 메뉴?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세트로 이제 엄청난 한상이라는 메뉴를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그거 주문하시게 되면은 이제 뭐 국수, 막국수도 나오고 주먹밥도 나오고 보리새우 부추전도 나오고 뭐 김치류, 그다음에 뭐 국물까지 메인 메뉴까지 다 나오는 세트거든요. 그렇게 저희가 세트를 만들어 놨고, 고기류는 이제 저희가 메인 메뉴가 총 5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한 가지를 직접 선택하실 수 있게 만들어 놨어요. 그 메뉴가 거의 10분, 10팀 정도 들어오시면 7, 8팀 정도는 그 메뉴를 주문하시거든요. 그만큼 손님들도 만족도가 높기 때문에 주문을 많이 주시는 거라고 생각해서 그 엄청난 한상 메뉴 자체가 저희는 가장 자신 있는 메뉴인 것 같아요. 전이랑 이거 여기네.
저거 나가.
그러면 여기도 전만 나오면 돼. 어우, 땀이 너무 많이 난다. 주문은 티오더로 부탁드릴게요.